혹시 모르니.
와, 나 딜보소?
계신가요?
제가 공격하는
이번 이야기는 어떤 결말을 맞이할까요?
만한 건 아직 멀었어. 차라리 인형. 아직 멀었어.
야, 아니 보라템 세 개가 벌써 나와요? 라우라는 대체 어떤 루트를 타는 거야?
빠르게 찾아보자. 괜히 떨리는걸?
여기
가까이 오지 마.
살았는데요? 수고요.
다트 하고 가세요.
거북이 날카로운 기분을
이제 네 차례야. 꿰뚫어줄게.
너무 아깝네.
꿰뚫어줄게.
뭐야, 패치 노트 떴어요, 님들? 목요일 너프야? 카티아 리오 마이라우라? 했으면 좋겠다고? 아우씨.
인형이었다면 못했어.
생각해보니까 오늘 화요일이네. 뭔 패치 노트요. 히스이 나온 날에 딱 히스이 노멀 게임으로 조금 돌려서 한 두 번 정도 우승하고 히스이 그림까지 딱 그려가지고 영상 두세 편 올리면은 그냥 나도 이제 다 그게 영상으로 보여 다.
음,
나 이제 직업병인가봐 이거.
다트.
게임을 게임으로 보지 못하고 있어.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아오, 그니까 쇼이치님 그게 되면은 다 쇼이치 하죠. 에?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오, 엉덩이.
이런 차림으로.
근데 닭장이잖아.
미안해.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라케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이제 트리플이야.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거야.
근데 사실 나도 그렇게 말하면서 무섭긴 해요. 방금도 될 뻔했잖아. 내심 무섭긴 해요. 요새 쇼이치 체급이 조금 올라온 것 같아가지고. 설마 마이가 내 포코를 사주나? 그런 꿈같은.
여기서 어떻게 손님을 모으라는 걸까?
감사합니다. 나 감동받았어.
축하드립니다. 다트 하고
<laughs>
꿰뚫어줄게. 당신은
이런 거란다.
뭐냐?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변이체다. 변이체가 또 좋은 게 여기가 음식까지 낭낭하게 주거든요. 그게 또 좋아요. 나가서 혈이랑 이거까지 되겠는데? 불포까지? 위클까지 먹으면 진짜 순탄하게 일 등 하는 건데.
고양이였다면 견디.
낚아볼까?
놓치지 않아.
아.
혹시 모르니.
와, 나 딜보소?
계신가요?
놓치지 않아. 제가 공격들을
나
태어나고 싶지 않은데.
이번 게임은 우리가 이겼네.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연못 먹어놓을까?
꿰뚫어줄게. 고양이였다면 견디지 못했을 거야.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자, 히트. 여기서 멈출 수 없어.
잘 받아요.
새끼보다 터미네이트. 그 이번 게임은 우리가 이겼네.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laughs> 방금 장면은 삽화가 필요하겠는데요. 용감한 자에게
큰 기타를 봤던 것 같아.
움직여요. 쉬었다 가세요. 이야기가 치는 순간
케네스야, 너 무슨 의미로 말하는 거야?
어떤 일들이 일...
리오가 빵빵하긴 해.
움직여요.
어?
갈아입을 만한
들어가자.
아?
어? 어차피 들어와야 되잖아. 안 오면 터질 뿐이지.
이제 결말만이 남았어요.
매그가 바로 달려올 확률도 있지 않을까?
여기서 손을 놓을 순 없죠.
내가 함정에 빠진 것 같아. 꿰뚫어줄게. 다트 하고 가세요.
케네스 뭐냐고! 카티야 어떻게 땄냐?
내겐 통하지 않아. 체크메이트.
뭐냐고.
세월 이번
어떻게 땄어? 아니, 보고 싶은데 이거는? 어떻게 땄냐? 아, 이건 진짜 궁금하다. 한번 봐야겠다.
한번
아, 근데 이게 너무 좋았다. 방금 그게 너무 좋았네.
나도 반가워.
에? 엄. <laughs> 엄. <laughs> 엄. 원래 일이 원딜이 진짜 실수 안 해야 되거든요. 까딱하면 바로 물리는데 카티아가 그게 제일 심하긴 해. 그나마 이 맞췄을 때 이속 버프 시간이 좀 늘어난 걸로 커버가 되긴 하는데, 이번 시즌 리오만 하실 건가요? 아니, 저는 항상 말하지만 좋은 실험체만 합니다. 저는 좋고 제가 잘 쓸 수 있는 거. 리오가 당장 다음 패치 노트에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뭐 다른 거 하겠죠. 하트를 하던지 뭐.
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근데 역시나 이번에도 카티아 리오가 뭐 좋은 것도 있다지만 다른 거 쓸 게 너무 없긴 해요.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른 거 쓸 수 있는 원딜이 없어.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오, 잘 맞추는데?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 자이로 좀 고수야. 조심해야겠다. 오! 아, 이 새끼 봐라. 긴장해야 되겠는데? 양아치 온!
이번 이야기는 어떤 결말을 맞이할까요?
체크! 수고하세요! <laughs>
손이 괜히 다트 하고 가세요. 꿰뚫어줄게. 꿰뚫어줄게. 어디에 있어? 왜 몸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라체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내 팀 뭐야? 템포 왜 이래요?
좋지요. 감사합니다. 나 이터 아닌데? 미안한데. <laughs> 이거 혈까지 존버 좀 할게요.
왔어.
지금 딱 혈까지만 뽑으면 무난하게 일 등 하는 판이거든요?
상대주지.
What? 누가 이 드론 두 번씩 잡을 수 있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감마 잡고 돌아가면 생겨요?
왜 이런 짓을 해야 하는 걸까?
안 생기는데? 기다려야 되나? 좀 기다려야 돼요? 아 근데 이거 기다린 시간보다 빨리 나가는 게 중요할 듯?
움직여요. 이번엔 빗나가지 않아.
자리가 안 좋은데요?
다투는 자신 있어. 고양이였다면 견디지 못했을 거야. 꿰뚫어줄게. 꿰뚫어줄게.
파티야 X세다.
정말 미안해. 빨리 벗어나야 해.
응?
이런 차림으로 와도 괜찮은 걸까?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와, 대재범.
라이트, 하고 가세요.
아!
놓치지 않아. 다투는 자신 있어.
상대 주인공다운 모습이
바바라 궁 타이밍만 의식해보자.
혹시 모르니 계, 계신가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안전한 곳으로 향하자.
어?
꿰뚫어줄게.
아, 소리가 들렸나?
그건데 이번엔 빗나가지 않아.
좀 못했는데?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이제 결말만이 남았어요. 여기서 손을 놓을 순 없죠.
다투는 자신 있어.
어?
자, 받아요. 다 모았어. 아직 끝이 보이지 않네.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바바라가 너무 많이 내밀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실력이야.
재범씨 좋았어요. 해나님도 좋았습니다. 아, 아, 피오라한테 지면 약간 못한 건데. 재범씨가 잘한 걸로 하자. 솔직히, 음, 재범씨는 인정이지, 리얼.